복음편지 계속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여섯 번째 만남 차례인데요. 구원받은 나는 어떻게 변했는가 말씀을 같이 봐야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어, 십사 절에는요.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에 답이 나와 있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구원받은 우리가 뭐가 변했습니까? 구원받았다라는 말은 어떻게 변화됐습니까? 어떻게 변화됐단 말입니까? 성령께서 내 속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과 땅의 모든 계획을 총동원하셨습니다. 그가 성육신하시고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도 성령으로 간섭하고 계시는 것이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사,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총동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시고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지금도 보좌에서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사역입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이 구원 때문에 우리에게 베푸신 거거든요. 이 어마어마한 구원의 역사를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구원인데 사람들이 구원에 대해서 잘못 아니까 자꾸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착각을 하는 거죠. 잘못된 구원관이 뭡니까? 자, 우리는 오늘 구원받은 내가 뭐가 변했는가, 구원받은 나에게 달라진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확인하고 어, 렘넌트에게, 새신자에게 전달하자는 거거든요. 구원이 아닌 게 뭡니까? 종교를 가지면 구원받은 줄로 착각하는데 종교는 사람이 임의로 만든 것으로 복음이 아닙니다. 그렇죠? 선을 행하려는 좋은 목적은 있지만 구원받지 못한 자는 선을 행할 수도 없고 영이 죽은 자의 선은 선이 될 수가 없거든요. 해적선 탄 사람의 모든 행동은 해적질을 위한 것이 되니까 해적선에서 나와야지, 해적선에서 열심히 착하게 살아봐야 그것을 가지고 인간의 문제, 그 해적의 문제 해결을 못하는 겁니다.
교회 다니는 것이 신앙생활, 종교, 어, 구원이라고 생각하는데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에 복음 없이 교회 다니면은 종교생활이니까 마음을 비고 청소하고 수리했는데 그것을 귀신이 무서워하지 않죠. 오히려 비었으니까 아이 너무 넓다 하면서 혼자 들어갈 수 없다. 일곱을 더 데리고 들어가잖아요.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교회 다니는 것이 구원받는 게 아니고 종교를 가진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뭐든지 열심히 하면 구원받는 거 아니냐, 구원받은 거 아니냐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바리새인들, 불공 드리는 사람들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근데 그 열심의 결과가 허무, 실패, 실망밖에 없잖아요. 자기 영적 문제 해결이 안 되거든요. 신념이나 철학을 확고하게 하면 구원받는 줄로 오해하는데 그 신념은 혼자 엉뚱한 결과를 가지고 오고 할 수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열심히 노력했잖아요. 그 신념을 가지고 그랬더니 할 수 있다 해가지고 부딪혀봤는데 많은 사람을 실패시키는 결과 나, 나오는 거죠. 혼자 있을 때는 스스로 실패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괜찮아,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문제 없어 라고 했는데 혼자 있으면 알잖아요. 스스로 속일 수 없거든요. 스스로의 형편, 스스로의 상황, 이걸 바꿀 수 없잖아요. 결국 드러나는 거거든요. 경전을 외우거나 주문 외우고 기도하면 그래서 뭔가 능력이 나타나니까 이걸 가지고 구원받은 것으로 오해하는데 이런 것들은 전부 외적인 임시 변화지 내적인 변화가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걸 보고 뭐라고 하느냐면 고난당하는 종교생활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불쌍한 종교생활하는 것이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고생만 죽도록 하는 거죠. 외적인 임시 변화라는 겁니다. 그러면 당장 봤을 때는 뭔가 되는 것 같거든요. 선행, 종교 생활하면서 선행도 하고 뭔가 신념도 가지고 철학도 가지고 노력도 열심히 하고 당장은 뭔가 되는 것 같단 말이에요. 심지어 뭔가 능력도 나타난단 말이에요. 경전 외우고 주문을 외우고 기도하고 하니까 접신운동 해가지고 뭐 굿해가지고 뭔가 부적을 써가지고 대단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처럼 잠깐은 착각할 수 있는데 지나보면 어떻습니까? 그게 저주로 다시 바뀌어 있거든요. 외적인 임시 변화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상태는 뭡니까? 우리는 이런 거 받은 게 아니거든요. 구원받은 상태는 어떤 것입니까? 내적인 영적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게 근본적으로 다르죠. 여기는 외적인 육신적인 임시적인 변화거든요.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는. 우리는 그게 아니라 내적인, 영적인, 근본적인 영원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변화의 내용이 뭡니까? 구원받은 상태는 당신과 내 속에 성령께서 들어오셔서 나를 주관하게 되는 것, 나를 지배하게 되는 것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이 성령이 누구십니까? 생명이란 말이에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죠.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오 절에도 물과 성령으로 새로 태어나지 않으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보고 한자로 중생, 거듭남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렇죠? 새로 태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성령께서 내 속에 들어오심으로 하나님이 나를 감동시키셔서 나를 완전 변화시킨 거예요. 나를 완전 바꾼 거예요. 내가 거듭난 거예요. 마귀 자녀였던 내가 죽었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는 영원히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서 아무도, 아무도 우리에게서 그 성령을 쫓아낼 수도 없다 했습니다. 이 성령의 내주를 깨달으면요, 어떤 결과가 옵니까? 어떤 응답이 옵니까? 어떤 열매가 이루, 이루어집니까? 로마서 팔 장 이 절 사 절 구 절에 성령께서 구원의 도리를 이루시고 율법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그러니까 내 속에서 성령께서 나를 지배하셔서 나를 점점 변화시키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의 완성된 모습으로 자꾸 만들어 가시는 거죠. 하나님의 뜻과 축복과 은혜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신다 그랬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속에 계신다. 성령께서 잘못된 것을 고쳐주십니다. 갱신하게 하시고 바꿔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것입니다. 연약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참 평안을 주시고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할 것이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이십칠 절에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평안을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죠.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우리가 연약하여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그래서 결국 모든 것을 합력하여 최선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래서 갱신시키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나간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에는 우리가 성령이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않게 될 것이다 그랬죠. 우리를 자꾸 만들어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종교생활하고 교회 다니고 열심히 해보고 신념도 가져보고 뭔가 힘도 내보고 귀신 능력 얻어가지고 뭐 증거도 나타내보고 하는 거지만 그 속에 있는 것이 마귀라는 것이 안 바뀌었죠. 그게 첫 번째예요. 구원 못 받은 상태예요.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착각한단 말이에요.
그 속에 사탄이 주인인 상태는 절대 못 바꾸고 외적으로 육신적으로 임시적으로만 변화시키는 것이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틀린 구원인데, 이걸 지금 세상에서 얘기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건 뭡니까? 근본적인 내적인 영원한 변화인 것입니다. 내적인 영적인 근본적인 영원한 변화가 우리의 삶에 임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해요? 성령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이 증거가 나온 거예요. 육신 운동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내 속에 있는 것을 근원적으로 바꿔버리는 영적 운동을 하게 됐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상태로 들어갈 수 있습니까? 육신 변화 수준에서 빠져나와가지고 영적인 변화, 근본적인 변화, 영원한 변화로 만들어내는 이 축복 속으로 어떻게 들어갈 수 있습니까? 구원 상태에 들어가는 방법이 뭡니까? 어떻게 일 번에서 이 번으로 바꿉니까? 내가 예수 안에 거하는 것이 예수 생명이 내 안에 거하는 것과 같다. 내가 주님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주님이 내 안에 그때 들어오시는 거거든요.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그것을 보고 영접이라고 하잖아요. 이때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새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거듭나는 것입니다. 내 속에 예수님이 생명으로 들어오시니까요. 방법이 하나밖에 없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하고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열심히 해서 믿었습니까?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믿은 겁니다. 그 은혜가 우리한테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별로 여러분들이 그 뭐 기억을 꼭 해야 된다라는 건 아닌데요. 구원의 여정, 구원의 서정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것은 신학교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조직신학 구원론에서 다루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아홉 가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예정하시고 우리를 선택하셔서 우리를 부르시고 복음을 듣게 하셨단 말이에요. 복음으로 복음 메시지 듣게 하셨어요. 근데 이때 우리의 마음속에 뭐가 일어나냐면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거듭남이 먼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된다. 회심, 회개, 믿음, 이 단계가 그때 오는 겁니다. 그러고 나니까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의롭게 되고요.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요. 이 땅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누리다가 이제 천국 들어가는 그 순간에 완전히 변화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영화롭게 되는 거죠. 이게 구원의 서정이라고 하거든요. 이 칼빈주의의 교리에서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한 게 중생 이후의 회심입니다. 거듭남 이후에 내가 영접한 거예요. 내가 영접해서 거듭나게 된 게 아니라 내 마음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나를 바꾸셨기 때문에 내가 믿게 됐습니다. 그래서 중생 이후의 회심, 이게 이해가 되세요? 내가 잘나서 영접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셨어요. 내가 어떻게 예수님 믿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은혜로 감동을 시키셔서 내가 전도자가 선포하는 복음을 듣고 저게 맞다 하고 인정하고 나를 복종시켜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마음속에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됐어요. 순서가 이래요. 저는 이거 제가 신학교 때 발표했거든요. 발표하면서 제가 되게 은혜 받았어요. 돌아가면서 발표하는데 하필 예, 어떤 이제 학우들은, 어떤 신학생들은 우리 신학교 동기들 하잖아요. 발표하는데 뭐 불신자 상태만 이제 죽어라 발표를 이제 연구해가지고 발표를 해야 되고 순서대로 해야 되니까 죄에 대해서 발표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저는 하필 또 구원에 대해서 제가 발표를 하니까 얼마나 은혜가 될지 몰라요. 제가 혜택을 많이 받았죠. 진짜 하나님 그냥 번호 순서대로 발표를 했을 뿐인데 저는 하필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발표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완전 바꿔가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여기에 견인이라는 단어를 같이 씁니다. 견인. 견인시켜가 요 성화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를 견고하게 붙잡아서 인도하신다. 끝까지 견디시고 끝까지 인내하시면서 우리를 잡아가지고 끌어서 하나님 그 천국 들어갈 때까지 우리를 완성시켜 가신다. 야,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셨구나 생각하면 할수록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우리에게 임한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 영접하고 믿음으로 구원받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이 감사를 가지고 렘넌트와 소통하고 렘넌트에게 전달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생명 가진 자에게 네 가지 변화가 왔습니다. 영적으로 호적이 변했는데 전에 마귀 자녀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하나님 자녀가 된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랬거든요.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근데 이제는 어떻게 됐어요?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라. 이제는 바뀌었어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신분이 변했어요. 전에는 죄 짓고 사는 죄의 종이었거든요. 죄의 노예였거든요. 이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인생을 살아가는 의의 종으로 바뀐 겁니다. 내가 어디에 소속이 되어 있느냐? 죄의 종이었는데 의의 종으로. 이제는 삶의 상태가 변하는 거예요. 영과 육과 삶의 상태가 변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전에는 허물과 죄로 인해서 죽었거든요. 허물과 죄로 죽었었던 우리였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다시 살게 되었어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나의 삶의 인도됨이 변합니다. 전에는 마귀의 인도와 지배를 따라갔는데 이제는 성령의 인도받도록 완전히 변화된 것입니다. 언제 이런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예수님 영접할 때 이렇게 변화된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예수님 영접하는 그 순간에 바뀌어버렸어요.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 생명 가진 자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시고 인도하시고 성화시켜 나가신다. 그래서 아까 전에도 그 얘기를 했잖아요. 방금 전에도 견고하게 인도하신다. 성도의 견인. 저는 이 교리가 너무 좋아요. 이건 칼빈주의 다섯 가지 교리, 칼빈의 신학 사상을 다섯 가지로 정리한 그 내용 속에 나오는 마지막 다섯 번째인데요. 뭐 칠판이 없으니까, 칠판 공간이 없으니까. 첫 번째가 전적 부패. 인간은 하나님 떠나서 전혀 구원받을 가능성이 없어요. 근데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가, 어, 그 무조건적인 은혜를 주셨어요. 아무 조건 없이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를 열어주셨어요. 근데 아무나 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분을 믿는 자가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한적인 속죄예요. 아무나 다 속죄를 받는 게 아니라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는 자가 구원받아요. 그렇게 구원받는 우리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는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불가항력적 은혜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신다. 아무도 건드릴 수 없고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그 은혜 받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견인 속에서 반드시 결국 승리하는 겁니다. 우리의 승리를, 우리의 궁극적 승리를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끝까지 인도하시며 성화시켜 나가십니다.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생명 가진 자를 멸망시킬 수 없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멸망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섯 번째 만남하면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삼십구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이때 꼭 한번 읽어보면 너무 좋잖아요. 우리가 이 내용을 알지 않습니까? 뭐 자세하게 다 읽을 시간 없고, 내가 확신하노니, 그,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세상의 어떤 피조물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모든 일에 대해서 우리는 넉넉히 이기게 되어 있고, 그 어떤 누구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단절시킬 수 없고, 우리는 절대로 멸망하지 않는다. 이 사실을 우리가 만나는 모든 대상자들에게, 우리가 섬기는 모든 렘넌트들에게 정말로 확신 있게 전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 가지로 약물, 마약 시달리는 사람 점점 늘어날 겁니다. 특히 렘넌트들이 이제 유학을 간다, 미국이나 유럽으로 간다 이러면은 이게 너무 점점 심각해집니다. 세계화가 되고, 한편으로는 난민들이 이제 퍼져나가면서 취약한 곳들, 빈 곳들이 전 세계에 많이 생기거든요. 선진국에도 많이 생겨요. 후진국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근데 그런 현장으로 흘러 들어가는 그 사단의 전략이 엄청난 게 마약이죠. 점점 더 심해지잖아요. 그 마약이 뭐 미국 같은 데서 엄청 비싼 마약도 있잖아요. 근데 엄청 싼 것도 많거든요. 유럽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되게 싼 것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필리핀 같은 데는 그냥 마약 동네, 동남아 가난한 나라에도 싼 마약들이 쫙 깔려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가는 겁니다. 유럽에서 저렴한 마약 공급한 다음에 점점 강력한 마약 쪽으로 끌고 들어가려고 그 막 할인 행사 이런 거 조폭들이요, 폭력 조직들이요. 근데 거기에 나, 난민 이런 팀들이 다 연결돼 가지고 퍼뜨리는 일들을 계속 하는 겁니다. 갈수록 심해지겠죠. 우리나라에도 들어오니까요. 북한에서 돈이 없으니까 그 외화벌이 하려고 하는 게 정권 차원에서 하는 게 마약 판매 아닙니까? 중국에서 이런 것들이 마약으로 막 흘러 들어오는 거예요. 북한에서 나온 마약들이요. 갈수록 그렇게 됩니다. 엘리트들이 거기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도 사로잡혀 있고 범죄자도 사로잡혀 있고 엘리트들도 다 사로잡혀 가지고 멸망하는 대로 갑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영적인 싸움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람 힘으로 안 되거든요. 어, 영적 치유가 일어나야 되는데 오직 성령의 능력 역사 아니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 역사 통해서만, 오직 성령 충만 통해서만 영적 치유 일어날 수 있고, 이때 하나님이 주시는 증거가 육신에도 연결되니까 육신의 삶이 치유되어야 그때부터 나머지 모든 것들이 변화되겠죠. 그래서 많은 시달리는 사람들을 살리는 응답을 우리는 미래에도 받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는데요.
중요한 여러 현장들이 있습니다만 기말고사 렘넌트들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이 속에서도 절대로 렘넌트들이 인본주의에 속지 않도록, 인본주의 써서 성적 올랐다면 다음에도 또 쓸 거 아니에요. 더 큰 문제예요. 그래서 정말 믿음 체험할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을 여러분께서 붙잡고 위에서 기도의 배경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렘넌트들의 현장을 반드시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렘넌트들이 현장 예배가 회복되도록, 또 우리는 렘넌트들의 빼앗긴 현장으로 찾아가도록, 잃어버렸었던 렘넌트 현장을 다시 회복하도록 우리는 그렇게 현장 회복이라는 단어를 마음의 한으로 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여름 여러 가지 훈련 스케줄을 앞두고 있습니다. 중요한 축복의 대열로 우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모든 렘넌트들이 이 여정 속으로 갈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나는 뭐가 변했습니까? 사-, 세상 사람들은 육신 변화 얘기합니다. 잠깐 있는 임시 변화 얘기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 얘기합니다. 우리는 내적인, 영적인, 근본적인 영원한 변화가 내 속에 임하도록 바뀌어버렸습니다. 어떻게 해요? 내가 예수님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 되는 순간 내 속에 성령께서 들어오셨으니까요. 이 사실을 우리 렘넌트와 함께 누리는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렘넌트들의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선생님들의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영적 세계 누리고 보좌의 축복 누리는 기도가 개인화되어서 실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렘넌트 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하시는 줄 믿사오니 인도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축복을 누리며 전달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일어나는 그 능력 역사가 렘넌트에게 소통되고 확인되는 은혜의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